자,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부분집합의 개수를 우리가 다루는 방법은 무엇이 있냐? 어, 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일단은 우리가 저거 증명할 때는 뭐로 해야 돼요? 어쩔 수 없이 좀 약간 뭐가 들어가는? 나도 싫어하는? 노가다. 아, 노가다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아까 원래 그 세 개짜리 할 때 하려고 그랬는데 어, 그냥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자, 원소 세 개 한번 써볼게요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써보고 일, 이, 삼을 선생님은 부분집합을 계산할 건데 선생님이 아까 부분집합 쓸 때 어떻게 쓰라 그랬어? 원소 몇 개짜리? 영 개짜리, 몇 개짜리? 한 개짜리. 원소 몇 개짜리? 두 개짜리. 자, 원소 몇 개짜리? 세 개짜리를 쓰는 거죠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이렇게 썼더니 몇 개가 됐어요? 몇 개 됐어요? 여덟 개 됐죠? 그럼 이게 내가 일관성을 가지고 원소 네 개짜리 해보면 열여섯 개, 원소 다섯 개짜리 해보면 서른두 개, 원소 여섯 개짜리 하면 육십사 개가 된다. 즉 마치 이의 몇 제곱처럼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세제곱, 원소의 개수가 지수에 들어가서 계산이 된다 라고 얘기를 꺼낼 수 있다는 거죠. 됐습니까? 그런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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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에 나와 있는 증명도 나름 잘 나와 있긴 하지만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왼쪽에 나와 있는 내용이 조금 더 알맞긴 해요. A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두 가지, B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두 가지, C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해서 두 가지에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서 이의 n제곱이라고 논리를 펼쳤는데, 저게 문제가 뭐냐면 저게 맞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좀 중학교 이 학년 때 공부를 등한시했으면 곱의 법칙이라는 얘기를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얘를 들으면 오히려 더 헷갈릴 수 있으니 전 노가다성으로 보여준 겁니다. 알겠습니까? 다만 이걸 우리가 조금 멋들어지게 쓰자면 어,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. 잘 보세요. 나중에 확률과 통계를 수강하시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얘는 세 개 중에 영 개를 뽑는 과정이야. 세 개 중에 한 개를 뽑는 과정이야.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과정이야. 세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과정이야. 그래서 이 뽑는 과정들을 다 더해주니 나중에 여러분들 이런 거 배웁니다. 삼 씨 영부터 삼 씨 삼까지 다 더해주면 아, 이의 삼 제곱이 된다 라고 나중에 배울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이런 걸 통해서 월, 그러니까 원래 얘 초록색으로 증명하는 게 제일 깔끔해요. 엔씨 영부터 엔씨 엔까지 다 더해줄 때가 이의 n제곱이다. 그런데 우리는 아직 조합을 안 배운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노가다성으로 그냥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러고 바로 그러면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몇을 빼주면 된다? 자기 자신 한 개 빼주면 되는 거 아니었어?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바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. 잘 보세요.
자, 방금 제가 이렇게 쓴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내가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. 자, 일을, 원소 일을 반드시 포함. 어떻게 됩니까? 자, 찾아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몇 개 됩니까? 네 개 되죠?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몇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다? 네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다. 자, 그럼 한번 더 해볼게요. 요번엔 일을 포함하지 않는 거 한번 써볼게요. 자, 어디 있습니까? 하나, 둘, 셋, 넷. 얘도 몇 개야? 얘도 네 개죠. 그럼 제가 여기서 쓰다 말았는데 이 공통된 성질은 뭘까? 둘 다 몇을 뺀 거야? 지수에서? 일을 뺀 거지. 일을 반드시 포함하니까 내가 일을 포함하는 것들만 세고 있는 거야. 더 쉽게 말하면 일을 제외하고 봐봐. 이, 삼에 대한 부분집합 개수 보는 거 아니야? 마찬가지로 일을 반드시 포함하지 않는 거, 어? 일을 그냥 빼봐. 그럼 또 이, 삼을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 보는 거 아니야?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네. 그럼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, 자, 원래는 여러분 제 동그라미 글자와 네모 글자 보면 같습니까? 다릅니까? 과정이? 다르죠? 아, 집합들 다 다르잖아. 근데 개수는 뭐예요? 네 개로 같죠? 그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. 특정한 개수를 포함하나 포함하지 않나 신경 쓰지 말고 지수에서 뭐 해주면 된다? 빼주면 된다. 만약에 포함하는 거랑 포함하지 않는 게 쌍으로 들어가 있다? 그럼 뭐 해주면 된다? 다 빼주면 된다. 알겠습니까? 뭐 예를 하나 여기다 들어볼게요. 간단하게. A는 일부터 십까지래. 아, 쓰기 귀찮으니까 쓸게. 이, 사 포함, 오, 칠 미포함. 이러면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몇 제곱에서 십 제곱에서 몇 개를 빼주면 돼? 그냥 바로 한 번에 네 개를 빼버리라고. 이 빼기 이 하지 말라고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이의 육 제곱. 됐나요? 이렇게 한 번에 계산을 하는 게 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어렵지 않죠? 여기도 어려운 내용 아니에요. 끝. 그럼 바로 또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뒷문제로 넘어가 봅시다. 음. 자, 요 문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요거 좀 필기, 아, 뭐 필기 됐고요. 뭐 책에 나와 있으니까.
자, 특정한 원소를 갖거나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일 번 이, 사, 육, 팔, 십. 일 번 한번 해볼게요. 집합 A의 진부분 집합 중 어? 이, 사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네? 그러면 이의 몇 제곱에서? 오 제곱에서 이 제곱을 일단 빼주고 시작하는 거야. 맞아, 안 맞아? 그런데 누구 빼줘야 돼? 무슨 집합이니까? 진부분 집합이니까 누구 빼줘야 돼? 얘를 빼줘야지. 이해됩니까? 안 됩니까? 이해되시죠? 이 번. A는 육을 갖고 사십은 안 가진대. 그럼 이의 몇 제곱에서? 오 제곱에서 몇 개 빼주면 돼? 그치, 그냥 세 개 빼주는 거야. 아, 뭐 정답을 안 썼구나. 칠, 여기 사. 삼 번. 가장 중요하죠? 무슨 글자 때문에? 적어도. 적어도는 뭐죠? 그쵸, 잘 대답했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 요 용어가 원래도 확통에서 들어오는 건데 너무 요즘은 만연화해서 그냥 쓸게요. 여사건이라고 표현을 하고요. 여사건. 속칭 뭐냐면 어느 경우에서? 전체 경우에서 무슨 말을 빼주면 된다? 반대말을 빼주면 됩니다. 자, 적어도 한 개의 사이배수의 반대말이 뭐죠? 사이배수가? 뭐야? 사이배수가 없는 거죠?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데? 이게 오 제곱이죠? 근데 사이배수 없는 거 깠더니 이, 육, 십, 세 개지. 그럼 이의 몇 제곱을 빼주면 돼? 이의 세제곱을 빼주면 되겠네. 이해 되십니까? 안 되십니까? 이해되시죠? 어렵지 않습니다. 여기서부터 슬슬 시작하는 거예요. 난이도가. 정리하시고요. 여기 문제, 요 문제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합시다. 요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. 쉬우니까.
뭐 어렵지 않죠? 이 문제 방금 한 거랑 비슷하니까. 전체에서 누구 빼주면 돼요? 적어도 한 개 홀수라는 건 홀수가 있으면 안 되지. 그럼 근데 이거는 반대말이 조금 더 확 와닿게 할 수 있는데 누구만? 그치. 짝, 수, 만. 전체 몇 가지에서 자, 십, 여기서부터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냐면 아, 그래서 써라. 짝수 누구 있습니까? 육, 십이. 됐나요? 안 됐나요? 됐죠? 어렵지 않습니다. 야, 나 다시 말하는데, 여, 나 맞다. 근데 노파심 얘기하는데, 나 여름방학 끝나고 여기 할 때 이런 거 다시 얘기할 시간 없어. 아, 요 정도는 뭐 얘기를 꺼낼 수 있어도 뭐 집합 원소 뭐냐, 나 이런 거 얘기 못 꺼내. 아, 신규생 들어와도 그냥 샹, 개샹 무시하고 할 거야. 아, 어차피 안 들어와, 그리고. 알았지? 어. 네. 자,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유형 십일 번도 한번 간단하게 제가 한번 얘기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두 집합 A가 삼, 사가 있고요. B가 일, 이, 삼, 사, 오가 있는데 A가 X에 포함되고 X가 B에 포함된다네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그럼 내가 이 상황에서 할 얘기는 뭐야? X는 B에 포함되니까 일단 이의 몇 제곱이야? 오 제곱이지. 그런데 반드시 누구를 가지고 있어야 돼? A의 원소들 삼, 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이해됩니까? 안 됩니까? 한글로 써드려야 돼요? X가 B를 B에 포함되고 삼, 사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쓰면 여러분들이 아, 공식화가 돼서 이게 몇 제곱? 세제곱 팔이 되겠죠. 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 야, 이런 걸 좀 흔들리면 안 돼. 선생님 왜 언제 경우에서 전체에서 빼고 언제 경우 지수에서 빼고 이런 논리로 접근하면 여기는 망합니다. 이렇게 이해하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다시 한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. 여러분들이 이 문제 한번 가보시죠. 아, 요 문제, 요 문제 한번 가보세요. 사십이 번.
요거 하고 뒤에 어려운 거 몇 개 본 다음에 쉬었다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어디까지?
아까 말했잖아. 여집합, 차집합, 교집합, 합집합까지 나갈 거라고. 그 개념만 나갈 거야. 아니면 여기 반은 내일 바로 이을 거니까 문제 조금 바로 풀고 끊어도 되지. 어차피 내일 바로 다, 내일 바로 하는데 뭘.
숙제는 따로 안 하나?
프린트요? 숙제... 내일까지 여기 중단원 연습 문제 전까지는 풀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? 이거 풀기를? 중단원 연습 문제 전까지. 이거 풀기를? 어, 어. 자, 어 뭐야. 자, 그래서 여러분 이 문제 보시면 이 문제 어떻게 하시면 돼요? A가 누구누구 있는데 삼은 없냐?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그럼 이게 몇 제곱에서? 육 제곱에서 이, 오가 있으니까 두 개를 빼주면 되죠? 근데 요번엔 누구도 되면 안 되고 얘도 되면 안 되잖아. 그럼 몇 개 빼줘야 돼? 여기서 두 개 빼주는 거지. 집합 두 개. 그래서 몇 개? 열네 개. 이해되십니까? 이렇게 해주면 일 단원이 끝났어요. 그러니까 집합이라고 하는 일 단원에서의 첫 번째 내용이 끝난 거고, 어쨌든 교과서에서 상에서는 집합이 두 가지로 나눠졌어요. 집합의 뜻과 표현, 지금 뜻과 표현한 거고요. 집합의 연산 법칙이, 아, 집합의 연산이 두 번째 내용이니까, 그러니까 연산을 한다는 건 계산을 한다는 거죠. 있는데 우리는 그래도 문제 조금 어려운 거 만져보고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피피티 넘길 동안 몇 번 푸시면 되냐면 오십구 번입니다. 해보도록 하세요.
그 시간을 안 쟀군. 일 분만 더 드릴게요. 해보세요. 요즘 이번 주부터 다시 식단 관리한다고 당분간 그런 거 안 먹을 거거든. 피자, 치킨, 콜라도 제콜도 끊어가지고, 음, 제콜도 끊고. 아, 먹는 건 먹는데, 막 먹는데, 막 뭐 그렇게 그런 스파게티 이런 거 안 먹으려고. 좀 그래서 그런가 좀 스트레스 많이 받네. 네, 확실히 옛날보다 운동을 해서 그런가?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가? 조금만 먹어도 금방금방 요즘은 몸이 드러나는? 아씨, 나쁘지 않은데, 네. 네. 나쁘지 않은데. 자, 보겠습니다. 여기 정답 몇 나왔어요? 나온 사람? 아무도 없어? 세븐? <laughs> 이거 칠은 나오긴 나오는데 <laughs> 정말 이건 정말 무슨 이상하게 칠 나오는 애들 많던데 풀이도 만나면 보세요. 자, 문제 보겠습니다. 자연수 전체 집합인데 x가 a에 포함되면 칠 마이너스 x도 a에 포함된대. 사실 얘는 명제 좀 가까운 문제지만 그냥 하겠습니다. 그럼 일이 들어가면 반드시 누가 들어가야 돼?
육이 들어가야 되지. 근데 이거는 마찬가지로 육이 들어가면 반드시 누구도 같이 들어가야 돼? 일도 같이 들어가야 되지. 그 다음에 이가 들어가면 오도 들어가야 되고 오가 들어가면 이도 들어가야 되겠네. 삼이 들어가면 사가 들어가야 되고 사가 들어가면 삼이 들어가겠네. 그럼 이 문제가 얘기하는 지점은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의 경우에 대해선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는 거야? 쌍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. 맞습니까? 그럼 쌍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부터 얘기하는 집합은 다 무슨 집합 계산하는 거다? 부분 집합 계산하는 거다. 이해되십니까? 안 되십니까? 그렇기 때문에 원소 몇 개가 되는 거야? 여섯 개가 아니라 원소 세 개의 부분 집합이 되는 거고 빼기 일을 돌려서 칠이 되는 거죠. 왜 빼기 일이야? 진부분 집합 아니죠. 공집합 아니라니까 이렇게 푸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이거 하이큐에 천 퍼센트 있죠? 이런 문제. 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 이해되니? 어, 근데 이건 아마 처음 듣는 친구들이나 오랜만에 한 친구들한테 당연히 어려운 내용이 맞아요. 그러니까 이런 관련된 문제는 몇 번 연습하면 감이 익으실 겁니다. 옆 밑에 문제 한번 더 해보세요. 육십 번. 음, 요건 차라리 좀 풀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아마 많이 풀 거야. 어.
야, 그리고 성적표 나오면 다 가져와라. 아마 다음 주에 나오지 않을까?
동지편은 나왔.
어?
동지편은 나왔.
에?
종이로는 나왔어요. 정 저거
정수 말고 성적, 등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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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수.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이거 어떻게 됩니까? 이게 무슨 얘기죠? 이것도 많이 떠드는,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고삼 애들 가르칠 때 항상 많이 얘기했던 건데 요즘은 너무 기본기라서. 뭐야? 이거? 이십일에 뭐? 뭐? 약수. 어. 정수 곱하기 정수꼴 되려면 약수밖에 안 되잖아. 근데 왜 정수 곱하기 정수야? 누구 누구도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된다는 소리야, 이 문제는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그럼 이십일에 약수가 몇 개 있습니까? 일, 삼, 칠, 이십일? 몇 개? 네 개 있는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여덟 개가 되는 거네. 됐습니까? 그럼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의 몇 제곱에서? 팔 제곱에서 일을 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? 무슨 얘기? 이의 십 제곱까지 좀 암기 좀 해놓으세요. 몇? 천이십사. 됐습니까? 야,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좀 하지 마. 삼도 기억하세요. 삼의 몇 제곱까지? 육 제곱까지 몇? 칠백이십구. 그러니까 천 언저리까지만 암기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쓰이는 데가 정말 많습니다. 선생님, 넘어가는 숫자는요, 지수로 표현할 겁니다. 뭐 이의 이십 제곱, 이의 오십 제곱 이렇게. 알겠습니까? 여기까지 하고요. 딱 십 분 쉬었다가 남은 진도 마무리하면서 여기 반은 조금 더 달릴게요.